의대 아니면 대학을 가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는 아이라면 자퇴한 후에 대입 준비하는 거 괜찮습니다. 그러나 자퇴한 후에 대입 준비 학원을 잘 선택해야 하죠. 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재수 기숙학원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제 채널이 5년간 지속되면서 쌓였던 후기들, 뭐 졸업생들의 후기, 다녔던 학생들의 후기 등등을 끌어모아서 중형 5곳, 소형 5곳을 선정하여 기숙학원 투어를 진행하였고요. 올해는 학생들을 섭외하였습니다. 상위권 학생과 중하위권 학생들을 섭외하여 이 학생들이 직접 학원을 돌면서 상담을 받고, 저는 이미 그 학원들이 어떤 시스템을 진행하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이 진행하는 시스템 그대로 상담을 진행해주고 과장되거나 허위 광고처럼 이런 상담을 진행하지 않는 진정성 있는 학원을 중형 5곳, 소형 5곳 안에서도 다시 한번 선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수학원 선택이 어려운 제 구독자분들에게 검증된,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난 학원 리스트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창에 학원 리스트를 받아갈 수 있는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그러나 제 구독자를 위한 링크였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학원 리스트 받아가기를 신청해 주시면 신청하신 모든 분에게 학원 리스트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시고 리스트 받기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쎈케미입니다. 오늘은 또 자퇴 사연입니다. 의대가 목표인 자퇴 희망생을 둔 부모님의 사연입니다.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쎈케미님. 저는 의대를 희망하는 내신은 엉망인, 그래서 자퇴 후 수능 준비를 원하는 아이를 두고 고민 중인 학부모입니다. 의대를 가고 싶어. 내신은 엉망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의대를 가고 싶은데 내신이 왜 엉망이니? 네 목표가 의대면 내신을 잘 잡아야지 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이 아이 딴에는 최선을 다했으나 내신이 엉망일 수 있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저희 아이는 죽어도 의대를 가야겠다고 이야기하면서 내신은 이미 망쳐버려 학교에 더 미련이 없어 자퇴 후 기숙학원을 보내달라고 2달 전부터 시위 중입니다. 자퇴 후에 기숙학원 간다고 의대 다 갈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이제 제가 늘 얘기했지만 죽어도 의대를 가야겠으면 내신을 죽어도 지켜야지. 왜 너의 꿈과 맞지 않는 내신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자퇴여야 하니? 제가 늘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아이는 공부를 안 한다거나 게으른 아이는 아닌데, 이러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같은 반 아이들과 자기의 수준 차이가 심하다는 걸 느끼고 좌절 상태에서 내신을 계속 망쳐버린 상황입니다. 안 하거나 게으른 아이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또 이 아이도 선행이 안 되어 있겠죠. 이런 아이들 많습니다. 자기는 학교에 들어가서 배우려고 하는데 자기 같은 반에 있는 친구들은 이미 다 알고 있어. 이러면 좌절하죠. 저는 제 아이를 믿지만 자퇴라는 선택이 맞는 것인지 계속 의문이 듭니다. 아이는 이미 등교를 거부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났고 자퇴를 시켜주지 않으면 아예 공부를 하지 않겠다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이미 등교 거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가 게으른 아이가 아니고 열심히 하는 아이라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내신이 망쳤기 때문에 이미 학교에서는 의대를 갈 수 없는 상황이고 자기의 목표는 죽어도 의대면 사실은 자퇴 후 수능 준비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공부 안 하는 아이가 의대 가겠다고 이야기하면서 내신 망친 아이는 사실 자퇴를 해도 답이 없어요. 근데 지금 부모가 자기 아이를 알잖아요. 우리 아이는 게으르지도 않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아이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리고 아이가 의대 아니면 절대 가지 않겠다고 이야기한다면 자퇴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이 아이에게 져도 되는지, 그래서 자퇴를 시켜줘서 나중에 원망을 듣는 건 아닌지 너무 무섭습니다. 자퇴를 시켜서 원망을 들을까요? 이미 아이가 모든 걸 다 자퇴로 방향을 틀고 등교 거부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 아이는 학교를 가지 않고 혼자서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 하루에 집중해서 공부하는 시간이 5시간이 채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혼자 공부하면 어렵습니다. 구독자님들. 이 어린 아이가 하루 종일 공부만 할 수 없습니다. 제가 검정고시 영상마다 이야기합니다. 이대로 이 아이가 학교를 나와서 뭘 할 수 있을지, 이 상태의 아이가 갈 수 있는 기숙학원은 있는지 있습니다. 자퇴생들을 위한 반을 따로 가지고 있고, 그래서 자퇴생들을 지금부터 수능까지 잘 베이스 수업을 해서 수능 이후에 2월, 3월에 정규 반입니다. 이 반에 갈 때 어느 정도 실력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검정고시 자퇴생들을 위한 시스템을 따로 준비해서 있는 대입 학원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숙학원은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모든 게 너무 막막합니다. 답답한 마음에 유튜브를 뒤지다 쎈케미님의 자퇴 영상을 보고 거의 모든 자퇴 관련된 쎈케미님의 채널에 있는 영상을 다 찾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이미 영상으로 많은 도움을 받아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상담해 주실 수 있을지 죄송하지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게 부모님들의 사연이 저는 많아요. 그래서 아이가 자퇴를 희망하는데 나는 이 아이를 자퇴시켜도 될지, 그리고 이 아이가 자퇴시키면, 자퇴를 하게 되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이런 게 막막하신 부모님들의 사연이 많은데, 이 아이는 이미 자퇴로 방향을 결정짓고 이 상태에서 부모님이 계속 자퇴를 반대하면서 학교에 가라고 해봤자 이 아이는 학교에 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라면, 그런데 이 선행이 안 되면서 친구들과 이미 이 갭에서 좌절을 했고 그래서 내신이 무너졌으나 의대 아니면 대학을 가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는 아이라면 자퇴한 후에 대입 준비하는 거 괜찮습니다. 그러나 자퇴한 후에 대입 준비 학원을 잘 선택해야 하죠. 보통 학원들이 이 검정고시생들이라도 받기 위해서 자기들 검정고시 시스템도 없으면서 막 검정고시 시스템이 있는 양 상담을 하고 재수생반 맨 끝반으로 보내는 학원들이 10곳 중에 9곳입니다. 재수생 제일 끝반, 그러니까 못하는 4, 5, 6의 반이라고 하더라도 자퇴를 해서 수원, 수투, 미적, 기백, 확통 또는 여기에 대한 지식이 없는 아이들에게는 어려운 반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 아이의 눈높이에 맞는 수업을 진행해 줄 학원이 너무나 필요하고, 실제로 그런 시스템을 가진 학원들이 존재하고, 제가 이 검정고시 사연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학원들을 찾아서 진짜 거의 모든 대입학원 투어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검정고시 대입반을 가지고 있고 이 아이들을 위한 진정성 있는 케어를 진행해서 결과가 좋았던 학원들의 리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퇴 후 수능 준비를 고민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 그냥 지나가다 제 영상 보고 그냥 띡 이렇게 신청하는 거 말고 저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신청하시는 분들께 이 학생에게 맞는 학원 리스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부모와 상담을 진행하였고 아이의 상태에서 더 이상 뭐 학교에 보내봤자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다고 부모님도 이야기하셨고 제가 이 사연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야 하는 것, 이 부모님과 아이가 해야 하는 것, 이 아이가 지금부터 수능까지 그리고 지금부터 내년 정규반까지 제대로 베이스를 깔아줄 학원을 찾는 것. 그래서 학원 리스트도 보내드렸습니다. 잘 비교하셔서 선택하시겠지만 좋은 결과가 있길 응원하고, 검정고시 후 학원 선택이 고민이신 분들은 뭐 사연 신청을 하시건 아니면 학원 리스트 받기를 신청하시건 도움이 되는 쎈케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